안녕하세요, 노루점핑입니다. 네, 오늘도 챔피언 구간 경쟁전 해보려고 하고요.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가 아니라 챔피언 구간 경쟁전은 무슨 데일리 챌린지죠. 오늘 왜 이러는 걸까요? 자, 오랜만에 또 찍는 건데 이거 또 시간이 날 줄 알았는데 안 나오고 뭐 이런 상황이 반복돼가지고 뭐, 어, 빨리 이제 여러 개 찍어서 올리라 했는데 그게 또 불가능한 상황이더라고요. 뭐 아무튼 어, 이제 진짜로 돌아왔고요. 진짜 진짜 이거 첫 번째 나라 맞죠? 여기 프라, 그 여기 뭐라도 좀 찾아봅시다. 예? 어, 일단 번호판 보면은 뭐 대략 스페인 될 것 같고요. 이거 가 아니죠? 네, 몰타랑 구분을 해야겠죠? 점 엠티 있고 할파로드 부부가 <laughs> 이거죠? 부부가 맞겠죠? 할파로드라는 게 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자, 이거 바다가 저쪽을 보면 있고 할파로드 왜 처음에 저기를 생각했을까요? 저 모르겠네요. 근데 부부가가 여기 말고 다른 데 좀 있을까요? 요 이런데? 음, 글쎄요. 개인적으로 여기보단 저 아래쪽이 맞을 것 같긴 한데 비르제 부부가라고 돼 있는데 약간 다르긴 한데 할파로드, 그쵸? 할파로드라는 곳이고 여기도 뭐 크게 정보는 없고요. 할파라는 진짜 그게 있네요. 여기 있네. 이거네요. 지금 있는 게 지금 앞에 여기 서 있죠. 그러니까 저쪽으로 달렸으니까 한참 아래 여기에서 왔던 건데 지금 이렇게 꺾어지고 여기 앞에 있는 건가요? 뭔가 그럴듯하죠. 요거요? 요게 여기서 이렇게 꺾어지는 거고 도로가 저렇게 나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확인 사살을 해주려면 앞에 요게 나 있어야겠죠? 뭐 나 있는 것 같으니까 네, 여기 맞는 것 같고요.
어, 비르제부부가는 아랍어에서 왔고 올리브 어쩌고 올리브 그 우물, 옛날부터 전통 있는 올리브 생산지였나 봅니다. 다음 캐나다 느낌 나고요. 저거 한번 읽어볼까요? 어, 이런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이거 약간 동쪽 느낌이 날까요? 저거 보면은 자, 저거는 막 그렇게 좋은 정보는 아니니까요. 변압기 위치를 봐주고 있었는데 살짝 여기에서 봐주면은 좀 더 도움되는 정보가 있을 것 같은데 애매하고 앞으로 가서 볼게요. 절로 가면 뭐가 나올까요? 일단 아까 바닷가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 호숫가나? 그쵸? 앞번호판은 있고 어... 그 킨사오, 키노사오 씨피 퍼스트 네이션이라고 돼 있는데 키노사오 씨피가 대체 도당체 뭘까요? 여기에 뭔가 있나? 음. 자, 키노사오 씨피 상당히 동, 약간 북쪽의 느낌이 나네요. 아, 동쪽이 아니라 매니토바였구나. 그러니까 호숫가라서 그런 거죠. 노르웨이 하우스 여기 있네. 그죠? 그리고 지금 삼칠삼 북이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 있는 거고, 아까 출발지는 그러면은 아래로 가서 여기에서 왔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합류를 했으니까 어, 어딘지 조금 헷갈려서 다시 여기로 가볼게요. 어, 강 끼고 이렇게 돼 있는 곳이니까 키노시시피가 여기 있네요. 그죠? 키노시피가 여기 있고 이런 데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 알렉스 던칸 드라이브.
가 안 보여요. 어딨어? 그리고 왜 이렇게 버그, 버기하죠? 아, 여기구나. 예? 근데 사실 여기를 갔어야 말이 되긴 했는데 이 지명이 키노시시피 아까 많았잖아요. 근데 여기였네요. 그러니까 아까 요렇게 와서 여기로 왔던 거고, 아까 그래서 처음 봐줬던 길은 요쪽이었던 것 같은데 어디였냐? 여기를 그 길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착각을 했네요. 삼칠삼 여기. 사실 이쪽 삼칠삼이었고 이렇게 가는 길이군요. 음, First Nation 커뮤니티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라 마니토바에서 스완피 크리라는 그 전통 부족의 터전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경쟁이었다면 어디를 갔을까요? 방콕? 방콕 찍었을 확률이 높죠. 음, 수로 같은 게 있고요. 일단 좀 가볼게요. 어디 한 군데 골라가지고 쭉쭉 가보면은 뭐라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느낌. 근데 조금 영어 병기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로마자. 이분들은 거의 뭐 태국어 공부를 좀 해야지 어딘지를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이게 태국어도 근데 좀 어려워가지고 저는 조금 건드리다가 말았는데, 네. 이거는 저런, 저런 곳이고요. 네. 아까 수로가 있었는데 그걸 기준으로 조금 찾아줘야 하는 것인지. 공육삼 번호가 있, 있긴 하네요. 라임차로, 라임차론 비치. 음. 여기가 아니라면은 여러 군데를 찾아봅시다. 근데 비치라는 말이 있었으니깐요.
라임 차로운 비치죠. 음, 여기가 좀 일치하는 것 같긴 한, 아, 그것도 아니네. 이거 정말 애매하거든요. 아무데도 안 보여서 그냥 방콕에 놓을게요. 어디인지는 한번 봐야지 알 것 같고. 라용 맞네? 근데 라용에 여기 있었나요? 아, 라임차로운 비치가 있었네? 어? 아까 왜 찾아줬을 때 안 나왔죠? 아까 여기를 찾아줘서 그랬나? 라용? 라임 차로운 비치가 저기 있네요. 네, 어쨌든 아, 읽지 않았네요. 뭐 과일 유명하다 어쩌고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라용이었고요. 음, 방금 적어볼게요. 음, 실레곤이라고 돼 있네요. 실레곤이 실레곤이 어디 있었죠? 여기 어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 주변 한번 둘러볼게요. 코타 실레곤이라고 돼 있고 요거 그러니까 실레곤이라는 곳은 확실하고 이거 봐도 확실히 요 근처일 것 같은데 여기서 더 찾아줄게요. 실레곤, 실레곤 여기 있네요. 여기이고 중앙시장 같은 데고 요런 길 따라 가고 있고 그럼 뭐 여기가 될 법한가요? 좀 더 각도가 완만하긴 한데 여기? 처음으로 돌아가서 인도어 스타디움에서 이쪽으로 가는 곳인데 스타디움? 이건 아니고 음... 뭔가 보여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저게.
여기? 라기에는 좀 멀리 있는데요, 저게. 한번 계속 찾고는 있는데 솔직히 저 인도어 스타디움이라는 장소 자체가 좀 더 크게 보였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러질 않아가지고 좀 애매하네요. 아, 이게 좀 후회가 되는데 아까 시작 지점에서 좀 더 잘 찾았으면 하는 후회가 드네요. 좀 더 열심히 찾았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약간 다른 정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아까 보던 게 보던 건물 이게 뭐 여기 어딘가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뜨진 않네요. 여기를 잠깐만 봐주긴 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가서 아까 요도로에 있었던 것 같네요. 그러니까 아까 확실히 네, 또 안 읽어줬고 괜찮습니다. 다음 이거 보면은 그 헝가리어 같네요. 헝가리어고 젠 쓰리 coverage로 바뀌었고요. 일단 헝가리 주민 해서 도시 이름이나 찾아봅시다. 북악이라고 돼 있네요. 북악 마지아르 오르삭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헝가리. 어, 북악 들어는 봤는데 어딘지 모릅니다. 자, 북악 보이시는 분? 보각스 요건가요? <laughs> 잠깐만, 왜, 왜 저게 안 보이지? 그럼 저게 아닌가? 도시 이름이 아닌가요? 어, 여기 뭐야, 더 좋은 정보가 있네요. 치오폭이 칠, 팔 번으로 가면 있고, 여기 동쪽에 시오폭이 있는 거네요. 그럼 여긴가요? 음, 칠, 팔이 가고 있는데 일단 칠은 여기 있고 팔이 지금 안 보이는데 칠, 팔, 팔은 여기 있고 칠은 여기 있고 칠, 팔 여기 같네요. 그러면 칠, 팔이 겹치는 데가. 음, 도시는 맞췄는데 네, 파이브 케이는 오늘 아쉽게도 하나도 못한 것 같네요. 네, 셰케스 페, 페헤르바르는 헝가리의 중세시대의 royal seat, 그러니까 왕이 있던 곳이었고, 네, 뭐 이런저런 그 왕, 왕과 관련된 일들이 벌어졌다고 하네요. 거기서 이만 사천오백삼십육 점 오늘 기록을 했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